안녕하세요. 스누테라입니다. 오늘은 갱년기 증상 완화 roll-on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제가 50대가 되고 갱년기 증상을 느끼기 시작하며 증상 완화 roll-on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를 위한 갱년기 증상 완화 roll-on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갱년기 증상 완화 블렌드에는 clary sage, whisper, vetiver, rose 제라늄 4가지 오일과 코코넛 오일에 블렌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일인 clary sage는 여성에게 평생 꼭 필요한 오일로 생리주기, 출산, 폐경기 모두에 도움이 되는 오일입니다. 폐경기 여성의 경우 반신욕이나 족욕 등의 방법으로 케어하면 갱년기 증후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일인 위스퍼 터치. 위스퍼 터치는 도테라의 여성을 위한 블렌드로 patchouli, bergamot, sandalwood, rose, 자스민, cinnamon bark, vetiver, labdanum, 일랑일랑, 코코아 추출물, 바닐라 추출물로 블렌딩된 오일로 갱년기에 수반하는 각종 증상을 해결하기 위해 아랫배와 꼬리뼈, 가슴 등에 도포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일인 vetiver 오일은 아유르베다 의학에서는 통증을 완화하고 열을 낮추는 용도로 사용한 오일로 신경을 안정시키고 기운을 불어넣어주는 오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폐경기 열이 고조되고 신경이 예민해지고 잠들기 힘들 때 차갑게 식혀주는 오일로 숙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오일인 제라늄은 호르몬계 작용 정상화, 긴장 완화, 진정 특성을 가진 오일로 생리통, 생리불순, 조기 폐경, 갱년기 장애 등 모든 여성 호르몬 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일이었던 위스퍼 터치 블렌딩 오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스퍼 터치 블렌딩 오일 중 patchouli는 향수로 사용되는 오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버가못 오일은 불안감, 스트레스, 긴장 등의 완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세 번째 블렌드는 sandalwood는 우울증 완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로즈 오일은 마음을 자극하고 고양시켜주며 아름다운 향기는 최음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자스민은 기분을 매우 좋게 만들어주고 신뢰감, 활력, 낙관적 생각을 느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시나몬 bark는 항우울제 및 자극 특성이 있습니다. 더불어 베티버는 진경제이며 국소적으로 온열감을 제공해 줍니다. 일랑일랑 오일은 안정 및 진정 특성이 있고 자기의 신뢰감, 기쁨, 평화의 느낌을 제공해 줍니다. 코코아 열매 추출물도 기분을 좋게 해주고 진정시키는 아로마이고, 바닐라 추출물도 편안함과 긴장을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위스퍼 터치는 진정과 안정감, 평온함을 줄 수 있는 블렌드 오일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오일로 갱년기 증상 완화 roll-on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일인 clary sage 오일은 5방울. 먼저 코코넛 오일을 절반을 채웁니다. Clary sage 오일을 5방울. 두 번째 위스퍼 터치 오일은 10방울. 베티버 오일은 3방울.
베티버 오일처럼 점성이 큰 오일은 시간을 천천히 기다려주면 방울이 떨어집니다. 세 번째 오일인 로즈 제라늄은 두 방울, 나머지는 코코넛 오일로 채워줍니다. 갱년기 증상 완화 roll-on이 완성되었습니다. 갱년기 증상 완화 roll-on은 꼬리뼈, 아랫배, 발목 뒷부분에 롤링해서 마사지 하듯이 발라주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 갱년기 증상 완화 roll-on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